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마음 아픈 날엔 가만히 누워 견디라. 즐거운 날이 찾아오리니. 마음은 미래를 산다. 지나치는 슬픔엔 끝이 있게 마련. 모든 것은 순식간에 날아간다. 그러면 내일은 기쁨이 돌아오느니. 우리 누구나 잘 알고 애송하는 푸시킨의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입니다. 어느 면에서는 우리 인생 80년, 100년 안팎에 우리 삶이 속아 사는 거지요. 이렇게 하면 더욱더 행복해질까? 결혼하면 행복해질까? 돈 벌으면 행복해질까? 혼자 살면 행복해질까? 키에르케고르가 그런 얘기를 했죠. 결혼하여 보아라, 후회할 것이다. 결혼하지 말아 보아라, 그래도 후회할 것이다. 그래서 푸시킨은 우리 인생을 속아 사는 걸로 봤는지 모릅니다. 부처님은 우리 인생을 고통의 바다다, 괴로움의 바다다 그랬죠. 그러면 살 가치가 없잖아요. 다 죽어야죠. 태어난 것이 죄죠. 빨리 죽어야죠. 그런 학자도 있습니다. 그런 서양 철학자도 있었습니다. 그런 비관론자들. 그렇지만 우리 인생은 정말 이 시에 있듯이 현재의 고통, 내가 버티고 이김으로 해서 내일의 기쁨, 희망, 행복이 오는 것이다. 우리 인생은 내일이 없다고 하면, 내일의 기대가 없다고 하면, 또 거기에 대한 희망이 없다고 하면, 또 거기에 대한 자신이 없다고 하면 살 가치가 없죠. 또 그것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건 아니죠. 우리의 노력이죠. 우리의 노력. 불교는 철두철미 그 노력을 정진이라고 합니다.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종교는 그렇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 위대한 존재가 안 봐주면 너는 본래 못생겨서 안 돼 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응? 오늘 이 정각원 토요법회, 우리 일반 신도를 중심한 토요법회 4돌 됐습니다. 아장아장 사람으로 치면 걸을 때죠. 막 재롱 떨고 제일 이쁠 때입니다. 아마. 7살 되면 미운 7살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부처님 앞에 재롱을 떠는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특별히 참 이 내돌을 맞이해서 그간 이 종호 스님과 함께 이 토요법회를 개설해서 오늘날까지 이끌어주신 우리 정인학 회장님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우리 덕암 구자선 우리 회장님, 정인학 회장께서 소개를 하셨는데 참으로 이 우리 덕암거사 보살입니다. 이 우리 동대모교 발전 기금도 많이 주셨고 또 교실도 만들어줘서 세미나실이 아주 최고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조계사를 실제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총무원장이 바뀌고 주지가 바뀌고 파동 속에서도 그래서 저는 항상 너무너무 그 거사님이시지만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만나면 뽀뽀하고 싶은 분입니다. 그게 더러 뽀뽀를 저한테 합니다. 그런데도 성추행 같지 않거든요. 오늘 예솔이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중구 살림 우리 최창식 청장님, 청년 같지 않습니까? 선거운동할 땐 새카매가지고 아니요 무슨 욕심이 저렇게 많아서 서울시 부시장까지 하다가 요 쬐까만 동네 살림을 맡으려고 그랬나? 응? 근데 아니에요. 정말 저런 베테랑들이 해야 살림을 안 한 사람이 해야 살림이 되는 겁니다. 아무데나 그냥 바람 타고 표만 줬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구청장님 다시 한번 고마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의 우리 나경원 의원 참으로 우리 정계의 새로운 바람이고 하나의 좋은 모델이고 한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제 시장 출마를 선언을 했대고 오늘 꼭 여기 들려서 잠깐 그래도 축하 말씀 하고 가야 되는데 못한 것을 아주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한번 건투를 비는 또 힘을 주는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나 의원이 서울시장 되면 내가 백이 괜찮게 생기는 건데 그래서 그거야 뭐 이제 봐야죠. 노력하기 그것도 나름이고 또 시민들이 우리 천만 시민이 선택을 해야죠. 요새는 뭐 시절이 수상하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냥 응? 뒷골목에서도 뛰어나오고 앞에서도 차고 오고 뭐 하니까 도저히 그냥 예측불허 대한민국은.
오늘 특별히 또 오늘 아주 귀하신 손님 오셨어요. 여기 쭉 보면 머리도 하얗고 얼굴도 하얀 또 이 반가부좌가 잘 안 되시는 외국 신사가 있습니다. 자, 볼프강 하인리히 독일 변호사님입니다. 우리 연기영 교수님 또 졸업한데 프랑크푸르트에서 변호사라고 계시죠. 거기 우리 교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옛날에 또 우리 그 독일 탄광 광부였던 분들 또 간호사들 여기 이제 나이가 많이 됐지만 그래도 많이 살고 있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하고는 아주 인연이 깊은 곳이죠. 현재 독일 독한 법률협회 회장입니다. 이거 바꿔야 되겠네. 독한 법률회장은 안 돼. 독하면 안 돼. 한독, 한독. 그렇잖아도 이 독종들이 많아서 대한민국이 잘하는 데는 앞으로 한독 그러세요. 연회장. 독한 분 법률학회. 아예 안 되겠어요. 그리고 우리 하태웅 변호사님, 우리 학교에 또 강의도 해주시고 법무법인 한길 변호사님입니다. 또 우리 정승재 교수님, 장안대 교수님, 아, 예, 예. 동국대 지금 출강도 해주시고, 사실은 오늘 이렇게 소개만으로 끝나야 되는데 제가 뭐 중언부언 다 푸시긴 싫으면 됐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조금 더 붙이자면 여러분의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주신 자료, 온 세상이 불타고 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수행자들이여. 시작. 수행자들이여, 온 세상이 불타오르고 있다. 온 세상이 불타오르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눈이 불타고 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불타고 있다. 눈에 분별이 불타고 있다. 눈이 보아서 즐거운 것이나 괴로운 것이나 모두 불타고 있다. 무엇 때문에 불타오르는가? 탐욕 때문에 불이 타오르고 있다. 분노 때문에 불이 타오르고 있다. 어리석음이 불이 타오르고 있다. 또한 생로병사의 근심 걱정과 고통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다. 이처럼 귀에서도 코에서도 혀에서도 몸뚱이에서도 불이 타오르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마음에서도 불길이 펄펄 타오르고 있다. 이 잡아함경에 기타 여러 경전에 있는 아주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이 불타는 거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마음이 욕심으로 불타고 무지로 불타고 또한 분노로 불타고 또 이 스스로가 생로병사에서 근심 걱정으로 불타고 내 마음을 내 육신을 태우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불타는 우리 인생을 또 우리 사바세계를 우리 중생계를 불타는 집이다. 그래서 삼계유여 화택문 그랬습니다. 불타는 집 화택문. 응? 그런데 그 안에 집은 불이 타고 있는데 그 안에서 금덩어리 때문에 그거 갖고 나오려고 또는 사랑 때문에 또는 명예 때문에 또는 출세 때문에 우리가 그 불타는 집을 뛰쳐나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또 부처님께서는 이 사바세계는 이 삼계는 이 우주법계 모든 것이 중생계는 마치 물의 소용돌이, 급정류의 물의 소용돌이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다. 소용돌이에 물이 소용돌이를 치면 내가 설 곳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동서남북 상하 구별을 못합니다. 우리가 어느 면에서는 그렇게 방황에 방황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자체를, 그걸 하고 있다는 자체를 알면 또 새로운 길을 갈 텐데 그 자체를 모릅니다. 그건 욕심과 무지 때문에 그러죠. 그걸 조금 다른 말로 욕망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욕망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욕망은 슬픔과 절망이 가득한 것이요, 욕망은 나날이 고통을 더욱 증가시킨다. 욕망은 한 줌의 해골과 같고 한 조각 썩은 고깃덩이와 같다. 욕망은 건초가 타는 횃불과 같고 숯불에서 튀는 불꽃과 같다. 욕망은 꿈처럼 사라지고 빛처럼 쌓여간다. 욕망의 아픔은 뾰족한 창끝에 찔린 것 같고 독사에 물린 것과 같다. 그래서 부처님은 작은 것에 만족하라. 소욕지족하라. 작은 것에 만족하라. 바꿔 얘기하면 양이나 질을 얘기하는 그 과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분수를 지켜라. 자기에 맞는 것, 자기 자신을 알아보고 자기 자신 맞도록 살아라. 그래서 거기서 행복을 찾아라. 그 우리말에 99섬 가진 사람이 한 섬 가진 사람 걸 뺏는다고 그러잖아요. 100섬 채우려고. 그 사람 100섬 채우면 1000섬 채웁니다. 1000섬 채우면 만섬. 만섬 채우면 모든 세상 거 다 내 거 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오죽하면 그 샌프란시스코에 그런 거리가 있다고 그러던가요?
뉴올리언스인가? 뉴올리언스든가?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라고 하는 그 스트리트, 거리가 있다고. 그런 소설이 있죠. 그런 거리에서 벌어지는 상황들. 그래서 욕망은 끝이 없는데 이걸 절제하기 위한 것이, 분수를 알기 위한 것이, 이 불을 끄기 위한 것이 이 법회입니다. 또 부처님께서 그걸 가르쳐 준 겁니다. 냉엄하게 자기 존재와 현실을 깨닫고 너와 내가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거든요. 좋게 인연 지어서 사는 세상이 극락세계다 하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아래 욕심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 마음속에 불꽃처럼 타오르는 욕심을 억제하도록 해라. 욕심이란 더럽기가 똥덩어리 같고 욕심은 독사와 같아 은혜를 모르며 욕심은 햇볕에 녹는 눈처럼 허망하다. 욕심은 예리한 칼날에 바른 꿀과 같고 욕심이란 쓰레기 더미에 아름다운 꽃이 피듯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 허망함이 물거품과 다를 바가 없느니라. 욕심과 의지와 신념과는 다릅니다. 분명히 의지는 나와 남을 함께 이익되게 하기 위한 생각입니다. 신념 또한 그렇습니다. 어느 돈을 벌기 위해서 살인 강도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은 욕심이고 무지지요. 그러나 내가 돈을 많이 많이 벌어서 노력을 많이 해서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을 다 가난하지 않도록 하겠다. 응? 우리 구청장님처럼, 응? 서울 부시장 하다가 그래도 내가 우리 작은 구청이라도 살림을 해가 멋지게 한번 해서 그 누구보다도 잘 사는 우리 구청을, 응? 중구를 만들겠다 하면 이게 보살심이에요. 이게 신념이고 신심이에요. 응? 자기 개인의 이익과 출세를 위해서 했다고 하면 그건 이기적이죠. 그 바보스러운 거죠. 그래서 우리 부처님께서는 우리 이 스님들에게, 비구에게 말했지만 우리 스님 인간들의 보편적인 그런 생각입니다. 그 다섯 번째 한번 나쁜 습관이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처님께서 비구들에 말씀하셨다. 8가지 옳지 못한 습관이 있다. 자기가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말하는 것, 듣지 못한 것들을 들은 것처럼 말하는 것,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한 것처럼 말하는 것, 알지 못하는 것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 보았으면서도 보지 않은 듯이 말하는 것, 들었으면서도 듣지 않은 것처럼 말하는 것, 경험했으면서도 경험하지 않은 듯이 말하는 것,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듯이 말하는 것.
아마 우리 살다 보면 나부터도 그렇고 이런 경우 많이 있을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는 데는 이것이 여러 사람을 살리기 위하다고 하면 이건 선이기 때문에 선교 방편 그래요. 방편. 그러나 내가 변명하고 나 혼자 빠져나가고 어떤 단체나 어떤 많은데 불이익을 주고 거기는 구렁텅이에 빠지게 한다고 하면 그것은 죄악이죠. 그것은 죄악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처신하면 잘하는 줄 알아요. 그러나 우리 불자들은 이렇게 살으려면 절에 올 필요도 없고 교회에 갈 필요도 없고 성당에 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살면 어디 가겠어요? 가면 교도소 가서 살면 돼. 어? 우리 말 안 되니까. 스님 말씀, 목사님 말씀, 신부님 말씀 되는 게 아니야. 법으로 가서 두들겨 맞아야 세상 아픈지를 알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6번 진실의 기쁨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억압하지 않아야 할 사람을 억압하면 왕이 아니다. 배신으로 더 좋은 친구를 얻으려는 자는 친구가 아니다. 남편을 두려워하는 여자는 착한 아내가 아니다. 아비가 늙었을 때 부양하지 않는 자는 자식이 아니다. 현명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곳은 회의장도 아니다. 도처에서 법을 설하지 않으면 현자도 아니다. 어리석은 자들 속에서 침묵하면 현자일 수 아니다. 이상의 어떤 단맛도 진실의 기쁨보다 더 단 것은 없다. 우리말에 목에 칼이 들어가도 할 말은 하고 죽는다. 또 참새는 죽을 때 잭하고 죽는다. 용기입니다. 용기. 용기 뒤에는 신심이고 신조입니다. 확실한 가치관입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하는 겁니다. 과거 왕조 시절에 충신들이 자기 목을 내놓고 간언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날의 21세기 민주국가에서도 그게 어려운 모양이에요. 교도소 가야 바른 말 하거든. 판사가 바르게 판단해줘요. 그렇다고 하면 이 세상에 우리 스님들, 목사님들, 신부님들 다 직무유기한 거죠. 저부터도. 그런 면에서 우리는 정말 진실의 기쁨을 느끼고 살아야 한다. 또 하나 이렇게 자료를 해서 여러분, 근데 제가 그냥 말로 해도 되겠지. 한번 있는 것은 우리 불자들이 가져가라고 그러면 집에 가져가서 던져버리면 금생에 안 봐요. 그것이 한 60% 돼. 그래서 또 특별히 중언부언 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가서 또 한번 읽어보시고 내가 이런 상황 때 내 자신을 주체 못하고 분노가 나고 욕심이 생기고 뭐하고 할 때 이것을 한번 읽으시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손들에게도 얼마나 불교 쉽습니까? 누구는 불교가 어렵다고 그래요. 아니 어려운 건 내가 한문 실력이 없다는 얘기지. 한글로 이렇게 얼마나 잘 돼 있어요. 여기에 제가 사족을 잘못 붙이면 오히려 뜻이 잘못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정말 우리가 이 정각원 내도를 맞아서 우리가 자기 분수를 알고 자기 분수를 지키고 뭔가 내가 존재하는 가치는 나를 이익되게 하고 남을 이익되게 하는 그러한 사고와 행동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다. 이게 보살이다. 또 더 나아가면 나보다도 남을 더 위하는 것, 나보다도 남을 더 위하는 것, 그것이 보살이에요. 나는 도를 이루지 못하지만 나보다 당신이 먼저 하시오. 자미도 그 선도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나는 대학을 못 나왔지만 내 자식은 내가 내 생명을 다해서 내가 모든 정과 성을 다해서 물심양면으로 너는 대학 가라. 가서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되라. 훌륭한 건 출세해서 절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빛이 되고 모든 이에게 귀감이 되고 모든 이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덕을 보게 하는 것이죠. 덕을 보게 하는 것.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앞으로 현재 이후로는 이렇게 나 스스로가 보살이 되는, 또 나아가서는 부처가 되는 그러한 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은 그러한 생각, 그러한 행동, 또 그러한 결과, 그래서 모두에 이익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합장해 주세요.
부처님, 우리님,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칭찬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명예로워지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칭찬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신뢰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인기를 누리고자 하는 욕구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굴욕에 대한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멸시에 대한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비난에 대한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비난에 대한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중상모략에 대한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잊혀지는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오해받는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조롱당하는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배신당하는 두려움에서 저희들을 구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 감사합니다. 우리 불자 여러분에게 더욱더 알차고 항상 뜻대로 이루시는 즐겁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